가는 동물 종 A의 시간에 따른 개체수를, 나는 A의 상대 수명에 따른 생존 개체수를 나타냈고요. 특정 구간에서의 사망률은 그 구간 동안 사망한 개체수를 그 구간이 시작된 시점의 총 개체수로 나눈 값이다라고 제시를 했어요. 보기 기역, 구간 1에서 A에게 환경 저항이 작용하지 않는다. 생태계 내에서는요, 항상 환경 저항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역 옳지 않은 내용. A의 개체군 밀도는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작다. 개체군의 밀도는 서식하는 공간의 단위 면적당 개체수를 의미하죠. 같은 공간에서의 개체수가 T2일 때가 T1일 때보다 개체수가 크기 때문에 개체군의 밀도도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크다. 즉 T1일 때가 작다. 옳은 내용. A의 사망률은 구간 2에서가 구간 3에서보다 높다. 구간 3에서의 사망률 한번 볼게요. 구간 3에서의 사망률은 구간이 시작된 시점에서의 총 개체수 100개체수가 되는 거죠. 100분의 그 구간 동안 총 개체수가 90개체가 사망을 했네요. 그래서 사망률은 0.9가 되는 거고, 이 구간은요, 처음에 그 구간이 시작할 때의 총 개체수가 1000이었죠. 1000분의 3보다 크기 위해서는 900개체수 이상이 사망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래프의 기울기 형태를 봤을 때는 900이 아니라 한 100 미만의 개체수가 사망을 한 것 같아요. 만약에 900 이상의 개체수 사망했다라고 한다면 이 구간에서의 처음 시작할 때의 개체수가 1000이 되는 거고, 그리고 구간이 끝날 즈음의 개체수는 100보다 작은 값을 나타내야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의 기울기가 뭐 이런 형태로 나타나야지만 구간 2에서가 3보다 사망률이 더 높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 따라서 정답은 2번.